찬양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지난달 이월 이십칠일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에서 이 스페셜 다큐로 이 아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이 다큐를 방영을 했습니다. 어, 그 다큐를 보면서 아, 참 저도 역시 부모로서 아버지로서 좀 눈물도 좀 많이 흘리기도 했었고, 아, 그랬습니다. 그 다큐를 보게 되면 우리나라 결혼한 부부 열 쌍 가운데 일곱 쌍이 불임이나 난임, 예, 난임으로 아기를 예, 가지지 못하고 예, 계속해서 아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이 방송 중간에 그래서 계속해서 짧게는 한 오 년 정도, 그리고 또 길게는 십 년이 넘도록 아기를 가지지 못하고 기다리기만 하고 있는 이 부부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어떤 부부는, 예, 어떤 부부가 나오는데 남편도 울고 이 아내도 웁니다. 울면서 너무나도 간절하게 아기를 소망하고 아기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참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참 나는 참 행복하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예, 아들은 안 주셨지만 담임 목사님께서 저에게는 아들 낳으라고 안 하셔가지고 그래서 참 감사하면서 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교회에 이렇게 또 아기를 간절하게 기다리는 가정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가정들이 생각이 나고 한 아버지가 울면서 자기는 평생 아빠라는 얘기를 못 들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그런 기다리는 가정들이 생각이 나서 저도 마음이 좀 많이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요, 그 기다림의 종류나 그 기다림의 크기는 다 다르지만 모두가 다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응답을 기다리는 그 어떤 기다림 가운데 다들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님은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기를 기다리는 그런 가정도 있고요. 어떤 가정은 믿지 않는 남편이나 믿지 않는 자녀들이 아니면 부모님들이 주께로 돌아올 날을 기다리면서 눈물로 기도하고 또 돌아올 그날을 기다리는 가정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남편과 자식의 신앙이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조금 더 뜨거웠으면 좋겠다. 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더 하나님 앞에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뜨거운 신앙인이 되기를 기다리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은 예, 질병에 뜻하지 않게 걸려서 건강의 회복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기다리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 또 어떤 성도님은 너무나도 자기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큰 문제 앞에 고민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오늘이나 내일이나 주님께서 응답하실까 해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주의 전에 새벽마다 나와서 엎드려 울며 기도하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또 어떤 성도님은 자신에게 분명히 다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셔서 그 사명을 다 멋있게 감당하고 영광 중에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사명을 감당하는데 왜 나에게는 그런 은혜가 없는가?
그래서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을 자신도 역시 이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 가운데 감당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사람으로부터 크게 받고는 이 고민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자기 마음의 미움과 상처가 해결되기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다림이요, 이 짧게 하나님께서 금방 응답해 주실 때는 이 기다릴 만한데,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지고 길어지다 못해 전혀 기약이 없을 것 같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지치게 되고 포기하게 되거나 또 심할 때는 깊은 절망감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절망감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기도의 응답을 지연시키실 때 많은 분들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의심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하나님은 자신의 기도를 또는 자신의 고통을 알아주시지 않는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어떤 성도님은요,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런 기다림 가운데 자꾸 그것이 너무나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고 자꾸만 기다리게 하니까 어느 순간부터 자기가 무엇인가 하나님께 죄가 많고 부족한 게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하고는 심한 자괴감과 그런 죄책감에 빠지는 분도 봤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이들 가운데서는요, 요즘 이 들어 이 취업난이 너무나도 이 심각해지면서 수없이 수없이 이 꿈꾸던 취업을 수없이 자기가 시도를 해보지만 계속해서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계속 떨어지고 실패하면서 나중에는 자신은 뭘 해도 안 된다고 자포자기에 빠지는 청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기다림이 그 기약 없는 것이 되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실망하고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기다리는 기다림과는 정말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긴 기다림 속에서 절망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기어코 믿음으로 기다려서 기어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영광을 보는 그런 경험한 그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읽었죠? 그 두 사람이 누구입니까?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이분들이? 이 시므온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 아주 막연한 약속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이게 얼마나 이게 기억 없는 약속인지 아십니까? 이런 이 말씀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에 보면 얼마나 기다렸는지 그 이 시므온의 마음이 다 표출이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뭐라고 나오냐면 이십구 절에 이 예수님을 다 그 보고는 품에 안고는 이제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안에 담겨있는 이 시므온의 마음, 시므온의 그동안 겪었던 그 모든 아픔과 그 회한의 세월들이 이 한마디에 다 담겨 있습니다. 결국은 시므온은 굉장히 오랫동안 약속의 성취를 기다렸고 그 약속 때문에 원래 사실은 지금은 자기가 죽어야 될 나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지 못하고 지금 살아있으며, 그런데 이제 드디어 주의 그리스도를 보았으니 이제 평안히 죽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뜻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언제 시므온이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 이런 계시를 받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시므온이 나이가 들다 들다 못해 거의 이, 이 죽음에 직면할 때가 될 정도로 그렇게 나이가 많은데 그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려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의 안나 선지자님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팔십사 세가 되도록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그냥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그토록 오랜 시간을 기다렸다고 누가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이 엄청나게 긴 오랜 기다림 동안 이 그 오랜 기다림으로부터 오는 절망이나 고통을 이겨내었고, 마침내는 그토록 염원하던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주의 그리스도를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는 영광, 그리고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는 영광을 하나님께 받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서 사실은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니, 어차피 하나님께서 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보내실 거면 안나와 이 시므온을 좀 늦게 좀 태어나게 하셔서 좀 한 오 년, 한 이, 삼 년 기다리고 바로 좀 앉게 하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왜 이렇게 일찌감치 <laughs> 보내셔가지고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을 기다리게 하셨을까? 아니고 아니면 좀 성취하실 거면 좀 기다리지 않고 좀 일찍 성취해 주시지, 왜 이렇게 하나님은 주의 백성으로 하여금 기다리게 하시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기약 없는 기다림 가운데에도 우리 역시 이 두 분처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해 오늘 저는 이 두 사람의 기다림의 특징이 어떠했는지를 살펴보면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 이들의 기다림의 특징은요, 사명을 위한 기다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가 약속의 성취를 기다리고 메시아가 임하길 기다린 이유는요, 단순히 세상적인 이들의 필요를 채우려는 이기적인 기다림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대부분 유대인들이라든지 높으신 우리 종교 지도자들께서는 메시아가 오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느냐면, 자기들을 괴롭히던 저 이방 나라, 특히 로마를 가리키겠죠. 이 로마가 멸망되고 심판받고 이스라엘이 세계의 중심에 우뚝 서게 될 것이다라고 믿었습니다. 자신들의 치욕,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치욕과 자신들의 결핍이 이 메시아가 오게 되게 되면 해결될 것이라고 믿었고, 자신들의 지금의 이 치욕과 결핍이 해결되어야지만 자기, 자기들은 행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개인적이고 세속적인 바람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메시아를 기다린 것입니다.
하지만 시므온과 안나의 기다림은 개인적인 바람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맡기신 사명을 위한 기다림이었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들의 결핍과 부족을 채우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 위해서 이들은 기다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요, 당시 대다수의 이 대중들과 수많은 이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기대하고 선포해왔던 영광과 승리의 메시아, 이방을 심판하는 메시아가 아닌 정반대의 어떻게 보면 이단적인 메시아를 선포를 했습니다. 이들이 선포한 그리스도는, 특별히 시므온이 선포한 그리스도는 어떤 그리스도냐면 이방을 심판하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이방을, 이방을 심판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어떤 메시아? 오히려 이방을 구원하는 빛, 이방을 구원하는 메시아요. 영광과 승리의 메시아가 아니라요, 능력의 메시아가 아니라 비방과 고난을 받는 메시아임을 증거합니다. 심지어는 이 마리아에게까지 직접 얘기하면서 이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가 고난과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을 암시하는 그런 예언까지 하게 됩니다. 그게 어디 나옵니까? 이십구 장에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아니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칼이 너의 마음을 찌르듯 할 것이다. 네 마음이 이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로 인하여 굉장히 괴로울 것이고 찢어질 것 같을 것, 그런 느낌을 받을 것이다 라고까지 얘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을 암시하는 예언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나 선지자 역시 이 메시아의 고난과 죽음을 이 예언하는 이 시므온의 예언에 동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누가는 안나의 예언이 무엇인지 밝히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수많은 성경학자에 의하면 시므온의 예언과 이 안나의 예언이 거의 흡사하였기 때문에 누가는 일부러 그것을 생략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둘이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발언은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 굉장히 위험한 그런 발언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선민 아니에요. 모든 나라 가운데 특별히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 선택한 그런 하나님의 선민인데, 그런 선민이 이방 민족에게 지배받는 것 자체를 커다란 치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치욕일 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경제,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도 이방 나라로 인해 여러 가지 많은 물리적인 고통들이 있고 경제적인 아픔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이방 나라가 메시아 예수님께서 오시, 메시아가, 메시아가 오심으로 인해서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이방 나라가 구원받는다는 그런 발언은요, 잘못하면 이거는 매국노로 몰려가지고 돌에 맞을 수도 있는 그런 발언입니다. 더군다나 온 민족의 염원인 해방과 승리를 주는 그런 능력의 메시아가 아니라 비방과 고난을 받는 무기력한 메시아를 선포한다라는 것은 잘못하면 이단으로 찍힐 수도 있는 그런 발언인 것이죠. 그럼에도 이들은 자신의 안위보다도 하나님의 사명을 우선해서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시므온이라고 약속의 성취를 통해 오신 메시아를 통해서 자신들의 세상적인 결핍과 부족을 채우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이들은 그, 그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말씀, 말하게 하시는 대로 증거하는 사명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이 그토록 오랜 기간 동안 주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기다린 이유가 바로 주께서 자기들에게 맡기신 이 증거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자기들같이 못나고 연약하고 죄 많은 사람들을 불러서 구약의 수많은 선진들이 그토록 보기를 원했으나 보지 못한 메시아, 주의 그리스도를 보는 영광을 자기들에게 허락하시고, 나아가 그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그리스도며 그분께서 이 땅에서 어떠한 식으로 세상의 구속을 감당할 것인지를 미리 선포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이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 바로 사명대로 사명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기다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다림도 단순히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족하고 결핍된 무엇인가를 채우기 위한 기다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결핍이 채워져야 행복할 것이라 믿는 그것이 바로 기다림에 실패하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데 실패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은요, 지속적으로 세상의 것들이 채워지지 않으면요, 계속 자신은 불행하다고 느낄 것이고 그것은 더더욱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다림의 시간을 버겁게 만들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포기와 절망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사실 참 그리스도인은요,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모든 것이 결핍하고 부족한 상황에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할 수 있고 또 기뻐하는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다림은요, 단순한 나의 결핍을 채우기 위한 기다림이 아니라 사명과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고 무엇을 성취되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어떤 것을 위해서 기다리고 간구하든지 간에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고 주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질의 회복을 구하고 기다린다면 물질의 회복이 사명과 연결되어야 되고, 우리의 건강의 회복을 위해 구한다면 그것을 기다리는 목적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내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다면 그 문제의 해결을 통해서 내가 주, 나에게 맡기신 주의 사명을 감당하겠노라는 그런 결단이 내 마음에 있는 가운데서 기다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다림을 귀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사명 감당함이 내게 좋은 일로 다가오기는커녕 오히려 배척과 비난을 오게 하더라도 시므온과 안나처럼 묵묵히 끝까지 사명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내 자신이, 우리 자신이 기다리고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사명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도 있다면 기꺼이 내가 바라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바라는 것으로 우리의 기다림의 대상을 바꿀 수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명을 위한 기다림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다림이 이런 기다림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 온 첫 해에 어, 심방을 하면서요. 제가 사실은 전에 교회에서도 뭐, 뭐 간헐적으로 심방을 했었습니다만, 그 대심방이라는 것은 제가 서현교회 와서 처음을 그때 <laughs> 사 년 전부터 했는데, 아, 그때 이제 많은 분들 가정을 방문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제가 오히려 가서 어, 제가 은혜를 받고 <laughs> 제가 도전을 받고 아, 제가 막 눈물을 흘리는 그런 감동을 받는 그런 가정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떤 한 가정이 있는데요. 그 가정은 십 년이 넘도록 아기를 기다려온 가정이었어요. 저는 이제 그 가정이 어떤 상황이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전혀 다른 말씀을 준비해 갔다가 어, <laughs> 그 말씀 전하지 못하고 다른 말씀을 갑작스럽게 바꿔서 전하고 이, 이 부부의 이야기를 듣다가 너무나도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아기를 기다리고 기다려왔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두 부부가 그렇게 아기를 기다리고 시험관 아기도 여러 차례 한번 시도했던 것 같은데 다 실패한 모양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기다리는데 이런 깨달음이 오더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왜 이렇게 아기를 기다릴까? 도대체 우리가 왜 이렇게 아기를 기다릴까? 정말로 우리의 이 기다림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가? 아니면 나의 기쁨을 위한 것인가? 혹시 우리가 우리 부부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비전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 가운데 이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는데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셨답니다. 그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한쪽 문을 닫으실 때는 다른 쪽 문을 열어두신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시, 들으시고 커다란 깨달음을 받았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자기들의 바람은 육신의 아기를 가지는 것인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막으셨다라고 인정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분들의 마음 가운데 동일하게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었느냐면, 우리가 육적인 아기를 낳을 수 없다면 영적인 아기를, 영적인 생명을 낳는 부부가 되겠다. 아, 그 얘기를 듣는데 마음이 너무 오그라드는 거예요, 제 자신이. 그분들의 마음에 왜 아기에 대한 기다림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지금도요, 그분들이요, 우리 교회에서 어린 아기들을 너무 이뻐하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이 한 구석이 칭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계속해서 자기들은 영적인 아기, 영적인 생명을 낳는 부부가 되겠다. 주일학교에서 얼마나 열심히 봉사하고 계시는지 몰라요, 지금. 그리고 비전, 장차 비전 선교센터를 통해서 전 세계에 영적으로 죽은 아이들을 품고 영적인 어미와 영적인 아비가 되겠다고 그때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분들은 결국 자신들의 개인적인 바람을 위한 기다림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으로 말미암는 기다림을 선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기다림이 이처럼 사명을 위한 기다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바라고 기다리는 목적이 나의 부족을 채우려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맡기신 사명을 위한 기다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의 기다림이 사명의 초점이 맞추어질 때에 기다림 가운데 지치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 있고 계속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들의 기다림은요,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온다는 믿음이 있는 기다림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대부분 내가 원하는 때에 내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응답해 주시고 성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시간표에 끌려다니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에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다림은요, 사실은 성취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아직 나에게 허락한 하나님의 때가 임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시므온과 안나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토록 오랜 세월이 흘렀음에도 시므온이 요셉과 마리아 품에 안긴 예수님을 금방 알아보았다는 데 있습니다. 한두 해도 아니고 연로해서 거의 숨이 끊어지기 직전까지 그리스도를 기다린 사람. 사실은 얼마든지 건성으로 성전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언제나 가슴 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가서 특별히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셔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딱 들어갔는데 그날 마리아와 수많은 얼마나 많은 아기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리에서 마리아와 요셉 저 한켠에 아기를 안고 있는 그분을 바로 알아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안나에게도 역시 같은 은혜가 있었죠. 무명의 시몬은요, 성경에 누군지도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무명이에요. 근데 이 무명의 시몬이 성전 한 구석에서 한 아기를 안고 선포하는 그 소리를 듣고는 마치 팔십사 세 된 이 고령의 이 안나조차도 어떻게 합니까? 그 고령의 나이도 전혀 기다림이 약해지지 않고 바로 예수님을 알아보고 바로 감격하고 감사하며 사람들에게 이가 바로 그리스도고 이가 바로 이스라엘의 속량을 해줄 그분이라고 증거하는 것을 보면은 정말로 좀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안나 역시 그 오랜 기다림 중에도 그 지체가 되는 것으로 인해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이고 그것을 보았을 때에 내가 증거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토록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진행시키실 때 많은 경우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게 하신 다음에 이를 성취하십니다. 이것은 단지 시므온과 안나의 경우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성경의 수많은 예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노아의 경우도요, 그 말씀의 성취를 보기까지 백이십 년을 기다려야 했고요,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을 기다려 아들을 얻게 하셨으며, 요셉은요, 그 꿈이 성취되기까지 약 십삼 년 이상을 온갖 고생 가운데 기-, 기다려야 했습니다. 다윗 또한 기름 부음을 받은 다음에 약 십여 년 이상을 도망자로 살면서 기다려야 했고요, 모세는 하나님께 쓰임받기까지 광야에서 사십 년 이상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남유다 역시도 바벨론 포로로부터 귀환할 때, 귀환할 때까지 칠십 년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기다림이 주의 백성들에게 있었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됩니다? 보, 보게 됩니까? 그런 수많은 기다림이 있었지만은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성경의 수많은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다림의 시간은 다 각자 다를지라도 반드시 동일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때에 그 약속을 성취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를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는 아직 나에게 허락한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은 것뿐이지 하나님의 역사가 취소되거나 나로부터 넘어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마다 그 성취되는 때가 다른 것입니다. 어떤 이는 같은 시대, 같은 이 시대를 살아도 아주 젊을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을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은 같은 이 시대에 살지만 시므온과 안나와 같이 아주 늦은 나이에 사명을 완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연세가 많다고 주의 영광을 보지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연세가 많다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꽃, 계절마다 피는 꽃이 다릅니다. 그렇죠? 여러분, 제가 이거 때문에 좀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 봄에 주로 피는 꽃이 뭐가 있을까요? 개나리, 진달래, 목련, 벚꽃, 해당화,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여름에 피는 꽃들이 또 무엇이 있습니까? 수련이 있고요, 도라지꽃이 있고요, 수국과 봉선화, 무궁화 등이 있대요. 예, 이거는 뭐 이제 성경, 인터넷 백과사전에서 나온 얘기라, 예, 그렇답니다. 가을에 피는 꽃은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코스모스. 예, 그렇죠. 또 뭐가 있어요? 국화. 예, 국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겨울에 피는 꽃도 있습니까? 예? 동백, 맞아요. 동백 있어요. 그리고 저도 뭐 알았는데 수선화가 겨울에 핀다네요. 수선화가 겨울에 피고, 그리고 매화꽃이 또 겨울에, 예, 핀다고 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렇게 일 년이라고 본다면 겨울에 피는 꽃은 이 피기까지 일 년 가까이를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 겨울에 피는 꽃들은요, 봄철이 되어서 개나리와 진달래가 온 산을 화려하게 물들이는 것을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나는 피지 않지? 겨울에 피는 꽃인데 나는 왜, 왜 나는 피지 않지? 나는 꽃이 아닌가? 나는 죽은 건가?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죠. 진리는 무엇입니까? 수선화와 동백꽃은, 매화꽃은 꽃이 아니거나 죽은 것이 아니라 아직 그 시기가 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자신의 때가 되면 그 꽃망울을 터뜨릴 때가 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들은요, 이미 젊은 나이에 일찌감치 주의 응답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신적인 영험을 경험하며 사명대로 너무나도 놀랍게 이 세상 가운데 높이 들려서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보게 되면 우리 역시도 혹시라도 여전히 자기에게 어려움이 많이 있고 기다리고 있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혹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하나님은 내 고통을 혹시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 앞에 나는 혹시 버린 자식은 아닌가? 혹시 나는 되고 너무 죄가 많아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아닌가? 혹시 나는 사명이 없는 사람인가? 하지만 진리는 무엇입니까? 아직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을 뿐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분 역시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이고 시므온과 안나처럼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영광의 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기다리게 하는 사람은 기다리게 하는 사람은 봄, 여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늦가을이나 겨울에 피는 꽃으로 정하신 거예요. 지금 기다리게 하는 사람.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의 때가 이르면 반드시 우리 역시도 놀라운 사명의 꽃을 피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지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십자가 위에 울부짖음조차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참으셨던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은 것뿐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이 기다림의 시간을 더 기쁨으로 견딜 만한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우리의 믿음을 표현할 아주 좋은 테스트입니다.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지치거나 포기하지 않고 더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러는 비로소 나의 믿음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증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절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의 꽃망울을 터뜨릴 날이 올 것입니다. 부디 그날을 바라보며 시므온과 안나처럼 지금의 힘듦을 견디고 이겨내시는 우리 서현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